자, 그래서 아까 이제 밝은 렌즈 구입하는 거에서 돈을 낭비하지 말라고 이제 저희 교재에도 써 있는데요. 제가 일단은 한번 좀 읽어볼게요. 한 스톱, 두 스톱 더 밝은 렌즈를 구입하는데 수십만 원이 더 들어갈 수 있다. 요즘은 고감도 필름과 고감도 디지털 카메라용 칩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아주 어두운 상황이 아니라면 f2.8 정도의 렌즈면 충분하다. 이 정도라면 실내에서도 후레쉬 없이 촬영이 가능할 것이다. 그 다음에 주의! 유명 메이커의 렌즈들은 상당히 품질이 좋다. 그러나 같은 회사의 같은 초점거리를 가진 렌즈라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날 수가 있다. 이 가격 차이는 대부분 렌즈의 밝기 때문이다. 더 밝고 비싼 렌즈일수록 광선을 더 많이 받아들인다. 어두운 렌즈보다는 더 광범위한 조명 상태에 사용할 수 있지만 그 점만 빼놓고는 성능 차이는 거의 없다. 그뿐 아니라 그렇게 넓은 조리개에서는 수차가 더 커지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성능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 자, 그럼 다른 성능이 떨어진다는 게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 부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책에서 또 하나 제가 이제 생각하는 용어 정리하는 거하고 틀린 말이 뭐냐면, 여기에서 이제 이게 진짜 원본에도 그렇게 돼 있는지 아니면은 이제 옮기신 분이 번역을 이렇게 한 건지 모르겠지만, 후레쉬라는 말이 나오죠. 후레쉬. 후레쉬 없이 촬영한다. 근데 이 후레쉬라는 용어 자체는 사실은 정확한 용어는 아니에요. 여러분들 요거 이제 하나는 알고 계셔야 될 게, 우리가 쓰고 있는 그러니까 건전지를 넣고 쓰는 거 있죠. 우리가 흔히 후레쉬, 후레쉬 하는 용어요. 이거의 정확한 명칭은 스피드 라이트가 정확한 명칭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우리가 이거 유명한 교과서인데도 후레쉬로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거 이견을 달면 어떠한 또 파장이 일어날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스피드 라이트가 정확한 명칭이고 사전에도 그렇게 나와요. 사전적인 사전에도요. 이 후레쉬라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니지만 왜 이거랑 구별이 돼야 되냐면, 예전에 electron, 그러니까 <clears throat> 후레쉬라고 부르려면 우리가 지금 건전지를 넣고 쓰는 것들은 만약에 전 그래도 나 후레쉬로 부르고 싶다 그러면 일렉트로닉 후레쉬로 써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용어 자체를. 아니면은 스피드 라이트로 써주던가. 이거 왜 그러냐, 후레쉬라는 건 예전에 이게 후레쉬 벌브라는 게 따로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랑 용어 정리는 돼야 된다. 제가 그래서 요 말이 갑자기 읽다가 저도 당황스러웠어요. 우리 교재에서 이런 말이 있었고, 요거는 제가 이제 그렇게 제 개인적인 좀 얘기를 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아까 보다 보면 주의해갖고 밝은 렌즈가 좀 더 많은 빛을 받아들이는 거 외에는 성능 차이는 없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뭐예요? 오히려 다른 것 때문에 성능이 나빠질 수가 있다는 얘기인데, 자, 요거 제가 밝은 렌즈가 과연 좋을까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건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실전에서. 왜 그러냐면 우리는 흔히들 굉장히 대포 렌즈, 대포 렌즈, 그 다음에 밝은 렌즈, 이게 아니면 사진을 못 찍을 거라고 여러분들이 판단들을 많이 하세요. 그 다음에 또 하나가 밝은 렌즈는 당연히 사진이 잘 나올 것이라고 맹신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얼마나 참, 뭐라 그럴까, 이게 좀 무서운 건지 모르겠어요. 그 다음에 나는 어두운 렌즈를 갖고 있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얘기를 해볼까요? 어떤 사람은 50mm, 캐논의 예를 들어볼까요? f1.2 L렌즈를 갖고 있어요. 어떤 사람은 50mm F 그냥 1.8 렌즈를 갖고 있어. 그 다음에 우리가 보통 쓰는 50mm가 보통은 1.4예요. 자, 이 세 개의 렌즈에 대해서 우리가 취사 선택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는 100만 원이 훨씬 넘어가요. 얘는 한 30몇만 원, 40만 원대 살 수가 있어요. 얘는요, 11, 2만 원 주면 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밝기가 얼마큼 차이가 나요? 거의 차이가 없어요. 1.4 다음에 f-stop이 뭐예요? 둘이거든요. 얘하고 얘하고 반 스톱 차이 날까요? 반 스톱 정도밖에 차이 안 나요. 얘하고 얘하고는 한 스톱도 차이가 안 나죠. 1.4하고 얘하고. 얘하고 얘하고 이제 한 스톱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거예요. 얘하고 얘하고. 한 스톱 정도가 차이가 나는 건데, 자, 여기서 우리가 알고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요. 나는 돈이 없어서 뭐 어쨌거나 이게 좋아서 산지는 않았어. 어쨌거나 난 돈이 없어서 1.8을 샀는데 내 옆에 있는 우리 동호회 회장님이, 아니 회장님이라면 또 좀 나중에 또 항의 들어와. 우리 동호회 뭐 어떤 선배가 1.2 L렌즈를 갖고 있어. 그래서 이 사람 사진을 찍는데 잘 찍어. 나는 안 나와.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사람은 1.2 L렌즈를 쓰고 있고 나는 1.8을 쓰고 있어. 야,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을 하는 거야. 잠이 안 와. 난 왜 저렇게 사진이 안 나올까? 아, 내 렌즈가 어둡기 때문에 사진도 어둡게 나오는구나. 이렇게 판단을 한다 보닙니다. 이게 무지무수하게 많은 일들이 벌어져요. 자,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간단하게, 우리는 왕초보 사진교실이니까 그냥 초보다운 설명만 조금 하고 갈게요. 나머지들은 저희 송보의 사진 강좌에 나온 거에서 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무슨 얘기냐 하면, 우리가 보통 야외에서 사진을 찍을 때 조리개를 몇 정도에 놔요? 보통 5.6 밝아야. 그래서 11 정도에 놓고 촬영을 하실 거예요. 50mm를 예를 들어보자 이거죠. 이렇게 조였을 때 그러면 1.4 기준으로 2, 2.8, 4, 5.6에서 4스톱, 3스톱에서 5스톱 정도를 조였을 때 우리 렌즈는 최고의 해상력과 최고의 선해도를 보이는 중간 조리개의 스톱에 속한다 이거예요. 어떠한 렌즈도, 그 다음 또 하나, 어떠한 렌즈도 조리개의 개방인 상태에서는 최고의 성능을 발휘할 수가 없다. 왜? 수차가 발생한다. 수차가. 이 수차에는 자이델의 5수차가 있죠. 왜곡 수차부터 시작해갖고 뭐 구면 수차 여러 가지 수차가 있어요. 또 그다음에 이제 망원 렌즈 쪽으로 가면 색수차라는 게 발생을 하죠. 어쨌거나 수차 중에서도 뭐 왜곡 수차나 비점 수차, 상면망원 이런 거는 조금 접어두더라도 구면 수차라는 게 굉장히 중요시 되는데요.
구면 수차라는 것은 렌즈의 주변에서 들어오는 빛들이 한 점에 모이질 못해갖고 나타나는 현상을 우리는 구면 수차라 그래요. 얘를 아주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그러면 이건 렌즈가 조리개가 열면 열수록 구면 수차는 발생이 더 심해지는 거예요. 조리개를 조이면 렌즈 주변에서 들어오는 빛을 차단을 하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그 수차가 보정이 된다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50mm 1.4나 1.8하고 1.2를 비교해 보죠. 자, 그러면 얘가 왜 비싸지느냐? 이게 왜 비싸느냐? 밝기가 밝아서 단순하게 비싸지는 거예요. 성능이 더 좋기 때문에 비싼 렌즈가 아니라 밝기가 밝기 때문에 비싸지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예요? 아, 1.4 지우죠. 이거는 지우고 중간 거니까 지워보죠. 1.8하고 F2하고만 얘기를 해볼까요? 1.8 렌즈는 구경이 작아요. 뭐에 비해서? 1.2에 비해서 1.2가 아마 2배 정도가 구경이 될 거예요. 한 스텝 밝아지면 이 구경 자체가 더 배로 커져야 돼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1.8이 개방일 때 요만한 것이 나올 때 1.2는 이만한 것을 빛이 꺾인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구면 수차가 더 발생을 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구면 수차를 발생할 수 있는 걸 막아주는 게 뭐예요? 비구면 렌즈예요. 즉 이 주변에서 꺾어 들어온 빛을 이 부분을 비구면화 시키는 거예요. 제가 이제 이론적으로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 이 꺾인 구면인 걸, 그러니까 이렇게 구면된 거를 직선화 시키는 비구면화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걸 비구면 렌즈예요. 그거를 넣을 수밖에 없어요. 왜? 수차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렌즈가 밝은 거지 성능이 더 좋기 때문에 얘가 더 비싼 건 아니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지금 이해하세요? 예를 들어서 같이 조리개 5.6에 8가지 조여갖고 찍었을 때 어떤 게 더 좋을까? 성능 차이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오히려 초점 이동이 시켜요. 초점 이동이 일어나요. 여러분들 혹시 초점 이동이란 말 들어보셨나요? 아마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거 아마 사진 강의하시는 분들도 아마 거의 얘기 못 하실 거예요. 이런 부분들은요. 아, 지금 앞에서 또 사인 주는데 저는 좀 더 얘기를 하고 싶은데 다음 편에서 좀 계속 해보겠습니다.